쓰러지지 말자 나의
이동준의 지금은 PR시대. 자, 그럼 지금부터 대한민국 국가대표 모델 수상자의 밤 그리고 지금은 PR시대 여러분의 박수 함성으로 시작합니다. 네, 이렇게 뜻깊은 행사에 진행을 맡았습니다. 전국 방방곡곡으로 활동하는 노래하는 울트라MC 비타민 MC 노민입니다.
尊敬的各位领导、各位来宾、女士们、先生们，大家晚上好。
이야, 뭐라 카노?
안녕하세요.
예, 네.
저는 오늘 MC를 맡은 배우 겸 모델 엄수빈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엄수빈 MC가 중국에서 10년 이상 모델과 MC로 활동하다가 드디어 한국에 상륙하여 오늘 첫 MC를 본다고 합니다. 더 박수 한번 주시겠습니까? 이야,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니 중국어로 인사를 해주신 것 같은데 뭐라고 했던 거죠?
궁금하시죠?
네.
제가 간단하게 한국어로 번역을 하자면 오늘 행사장에 오신 내빈 여러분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라고 간단하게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멋진 가수분들의 공연도 준비가 되어 있지만 또 우리 국가대표 모델 대회에서 수상하신 분들의 아주 멋진 장기자랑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저도 수상자의 한 사람으로서 PR을 하고 싶은데 저는 오늘 사회를 봐야 되기 때문에 기회가 없잖아요.
네.
그래서 제가 맛보기로 잠시 보여드렸는데 어땠나요?
<laughs> 이야, 여러분 이 중국어 스피치가 보통이 아닙니다. 예술적인 감각이 뛰어난 것 같고, 그때 우리 국가 모델 선발대회 때 그때 무슨 상을 받으셨죠?
저는 한국 데이터 센터상을 받았고요.
네.
사실 제가 외국 생활을 10년 이상 했기 때문에 정말 제가 좀 상식이 없다 보니까 한국 데이터 센터가 뭘 하는 곳인지를 몰랐어요.
네. 네. <laughs>
그래서 이거 무슨 상이지? 라고 이렇게 어리둥절하고 그랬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제가 제일 좋은 상을 받았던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요, 또 이렇게 MC로 이렇게 발탁이 돼서 저랑 함께 사회를 보게 됐는데요. 오늘 또 우리 문화예술인 협회 이호진 회장님이 또 취임을 했고, 엄민영 총재님이 또 취임을 했고, 또 이 모든 것들이 만능 엔터테이너 우리 이동준 이사장님과 함께 힘을 모은다면 대한민국 최고의 단체가 되지 않을까요?
그럼요.
중국말로 해주세요.
大家期待一下吧.
谢谢올라.
<laughs> 그리고 다시 한번 이 자리를 빌어서 이렇게 뜻깊은 자리에 저를 사회자로 초청해 주신 한국데이터센터 대표님이시자 KW 문화예술인협회의 신임 취임 회장님이신 우리 이호진 회장님 그리고 이동준 이사장님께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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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울러서 금번 대회 수상자분들과 이렇게 한자리에 함께하니까 지난 대회에 이 감격이 다시 되살아나면서 진짜 저에게는 소중한 시간이 될 것 같아요.
아우, 정말 여러분 감개 무량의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정말 우리 엄수빈 MC가 너무너무 황홀한 나머지 예.
네.
자, 그러면 그 문을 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축하 공연의 문을 열어줄 분을 소개하겠습니다. 여러분, 이분도 복싱 출신인데요. 야, 야간 열차, 똑똑한 여자를 만나서 얼레리 꼴리, 정말 이 시대의 진정한 중보이스 칼라가 매력적인 남자, 대한민국 성교 인기 가수 박진도 가수가 먼저 문을 열겠습니다. 뜨거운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박진도입니다. 유리벽 사랑입니다. 처음으로 느껴보았던 당신의 사랑 앞에서 그리움과 외로움이 낙엽처럼 쌓여만 가네. 더 이상은 갈 수 없는 슬픈 사랑이었다면 차라리 맺지 말지 정은 왜 주고 아, 유리벽 사랑 내가 왜 너를 잊을 수 있나. 고맙습니다. 박수 치신 분은 올해 사업도 잘 되시고 건강하시고 아프지 말고, 박수 안 치시는 분은 그냥 그렇게 사십시오. <laughs> 감사합니다. 유리벽 사랑합니다.
가슴으로 느껴보았던 뜨거운 사랑 앞에서 내 모든 걸 다 주었다. 아낌없이 다 주었는데 더 이상은 갈 수 없는 슬픈 사랑이었다면 이제는 떠나야지 아무 말 없이. 아, 타인의 사랑 내 너를 잊을 수 있나.